엑스알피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정선생입니다. 십일월 삼일 현재 엑스알피 흐름 빠르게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보시면 이 엑스알피 삼천육백 원 초반대에서 계속해서 거래가 되고 있는 중이죠. 현재 이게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엑스알피도 같이 하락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단기 이평선들이 전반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최근에 계속해서 빠지는 모습 볼 수 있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이렇게 거래되고 있는 금액대 자체가 엑스알피 기존 매물대가 여기 기존 매물대가 많이 쌓인 이 지지 구간으로도 볼 수 있는 만큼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하락하는 움직임 보여주다 보니까 이러다 더 빠지는 건 아닌지 걱정하시는 홀더님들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같이 한번 살펴볼 텐데요. 우선 이 엑스알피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차트 먼저 확인해 보시면 현재 날봉 기준으로 차트 보시면 장기 이평선 이 백이십이 평이랑 육십이 평선 이 데드 크로스가 발생함과 동시에 단기 이평선인 이십이 평이랑 오십이 평 같은 경우에도 예, 똑같이 데드 크로스 지금 발생되고 있는 중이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기술적으로 중장기적인 침체에 들어갔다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지금 주봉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주봉에서 아직 직전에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해 만들어진 이 하락 구간, 이 하락 구간을 지지해준 곳이 바로 육십이 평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해당 육십이 평의 상승 추세는 아직까지 꺾이지 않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오히려 튼튼하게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예, 이 말이 뭐냐면 아직까지 장기적인 상승 흐름은 전혀 꺾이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또 추가로 지금 피보나치 기준으로 봤었을 때 영 점 오 지점, 이 지점이 지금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 날봉으로 보시면 지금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바닥 맞고 올리고 맞고 올리고가 계속해서 반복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돌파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동일하게 올라와서 영 점 오 지점이 강력한 지지로 돌릴 확률이 굉장히 높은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네 시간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 계속해서 과매도 구간 돌입한 상태에서 바닥 만들고 있죠. 이 알에스아이도 동일하게 기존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 동일하게 이 과매도 구간 근처에서 계속해서 바닥 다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만큼 지금 구간이 강력한 지지 라인으로 작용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기사 한 개 가지고 와봤거든요. 이번에 카나리 펀드가 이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신청을 위해서 에스이씨에다가 에스 원 서류 개선본을 제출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제출한 서류에서 그동안 계속해서 필수 항목처럼 들어갔던 이 지연 수정 조정 사항이 삭제되면서 에스이씨가 별도 중지 명령을 내리지 않는 한 이십 일 이후 이게 자동적으로 효력이 발생되게끔 서류를 제출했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에스이씨의 별도 중지가 없다면 나스닥 승인까지 고려했을 때 십일월 십삼일 기준으로 자동 발효가 되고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가 처음으로 상장되는 날짜가 십일월 십삼일이 되는 거거든요. 다만 아쉬운 건 지금 최근에 셧다운제가 종료되면서 에스이씨가 지금 정상 가동되고 있는 중이다 보니까 과연 이번 승인 일정이 어떻게 바뀌게 될지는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렇게 이티에프와 관련된 이야기가 끊이지 않는 게 바로 엑스알피죠. 그래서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렇게 호재거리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최근 하락이 계속해서 반복되다 보니까 다들 지루해할 수밖에 없거든요. 사실 이 고래들이 이러한 상승이 나오기 전에 항상 위아래로 흔들어 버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어 버리면서 개인들 불안하게 만들어 버리고 본인들은 그 물량을 계속해서 담아가거든요. 그러다 결국 본인들의 물량이 많아지게 되면 그때는 정상적인 이 대추세가 나오면서 결국 이 상승 흐름이 끝이 나게 되는데요. 흔히들 말하는 이 상승형 N자 파동이 차트를 통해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쌓아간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대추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잡아두는 이러한 매매를 통해서 수익성 극대화를 노려야지 돈을 벌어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고래들이 계속해서 활용하고 있는 매매 방식이죠. 고래들은 이러한 매매 방법을 통해서 절대 손실을 보지 않고 계속해서 수익성을 극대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익 차이가 얼마나 나냐면요. 남들 삼에서 오 퍼센트 벌어갈 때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벌어가고요. 남들 이십 퍼센트 수익 냈다고 자랑할 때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까지도 벌어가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는 방법으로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나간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니 정선생 올라가는데 왜 팔래? 더 올라가면 아깝잖아. 아니 떨어지는데 왜 사래? 더 떨어지면 어쩌려고? 이렇게들 말씀하십니다. 근데 지금 고래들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이 방법, 이게 돈을 버는 방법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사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이거는 제 라이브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제가 이 타점 지금 진짜 귀신같이 찾아내가지고 타점 계속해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이 호가창이랑 차트 계속해서 분석해가지고 시장 확인하고 그대로 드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근데 항상 제가 이렇게 라이브로 타점 잡아드리고 신호 드리면 라이브 보시는 분들은 잘 따라오세요. 근데 방송 놓치신 분들 중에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그때 뒤늦게 따라 타셔가지고 손실 보시는 분들 간혹가다 계시더라고요. 아, 솔직히 뭐 직장 다니시거나 집에 있더라도 바쁘셔서 라이브는 놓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아예 숟가락까지 떠서 입안으로 넣어드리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이게 실시간 방송 통해서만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고 있었는데 며칠간 이렇게 고심한 끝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소통할 수 있는 방 한 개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걸 요 며칠 공개방으로 열어두니까 이상한 사람들이 좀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개인 번호 잠시 띄워드릴 건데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 공일공 팔일팔육 팔삼이일 이쪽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우리 구독자님이 맞는지 같이 확인하고 빠르게 타점 확인하실 수 있게끔 직접 방 입장시켜 드리겠습니다. 뭐 돈 받거나 대가성 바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실시간으로 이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같이 소통하면서 대응해 드리는 게 훨씬 더 빠르게 도움될 것 같더라고요. 다시 한번 이 공일공 팔일팔육 팔삼이일 이쪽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입장시켜드려서 종목별 이 매매 타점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대응하실 수 있게끔 수익까지 챙겨가실 수 있게끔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엑스알피 말고 내가 들고 있는 다른 종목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도움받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이런 분들은 제가 영상 하단에다가 따로 상담 신청하실 수 있게끔 링크 남겨뒀거든요. 이건 더보기 누르시고 링크 눌러주시면 상담받고 싶은 종목 따로 써서 이제 이 부분도 같이 확인하고 제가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말씀드린 것처럼 뭐 대가성 바라는 거 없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구독이랑 지금 보시는 영상 좋아요 이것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한 가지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오늘 가져온 선물은 지금 코인 시장에서 고래들이 가장 주목하고 있는 종목 한 개 가지고 와봤거든요. 지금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인물이 누굽니까? 예, 바로 트럼프죠. 최근 이 트럼프가 미쳐있다 싶을 정도로 스테이블 코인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그 이유를 살펴보면 트럼프가 재임을 하고 나서 처음 통과시킨 법안이 바로 씨비디씨 발행금지였습니다. 즉 중앙은행이 아닌 이제 민간 기업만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수 있게 한 것이거든요. 씨비디씨를 금지한 것이 왜 중요하냐면 만약 중앙은행이 직접 디지털 달러를 찍어내게 되면 지금과 동일하게 미국채를 담보로 해서 무한히 돈을 찍어내고 풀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국가 부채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이미 미국 부채가 삼십칠조 달러, 이게 하나로 약 오경 이천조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대로 가다가는 달러 패권 자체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트럼프가 생각해낸 방법이 바로 그간 달러처럼 활용되고 있던 스테이블 코인을 정식 달러화 시켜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 대신 내건 조건이 바로 이 미국채와 같은 현금성 자산을 일정 비율 이상 보유하는 것이 조건이었었거든요. 그럼 이제 국가의 입장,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이 민간 기업에서 미국채를 사들여서 훨씬 더 좋아지는 거고, 또 기업의 입장에서는 정식 화폐로 등록이 되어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한 구조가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트럼프 재단이 운영 중인 월드 리버티를 시작으로 해서 테더나 서클, 그리고 또 리플과 같은 전세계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미국채를 대량으로 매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가치를 실제로 떠받치는 게 바로 알더블유에이거든요. 여기에는 이제 단순한 미채권뿐만 아니라 뭐 부동산, 금, 은과 같은 현물은 물론 이제 가상화폐들도 똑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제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알더블유에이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현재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기업인 트럼프 재단, 월드 리버티를 포함해서 테더, 서클, 리플 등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얘들이 같이 주목하고 있는 하나의 코인이 있습니다. 우선 차트를 먼저 확인해 보시면 지금 해당 코인의 경우에는 지난 삼 개월간 거래량이 지금 꾸준히 상승 추세로 올라가고 있죠. 특히 이게 기관지갑 유입량 또한 계속 세 배 이상 증가한 모습까지 볼 수 있는데, 이게 단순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의 담보 구조에서 지금 이 해당 코인이 들어가고 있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대표 기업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알더블유에이 포트폴리오 안에 이 해당 코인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거든요. 게다가 최근 월드리버티와 서클에서도 이 같은 지갑 라인을 통해서 미국채를 포함해서 이 코인을 계속해서 묶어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이건 단순히 투자 목적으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달러 가치의 일부를 이 해당 코인으로 백업하려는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과거 금본위제가 이제 금을 기준으로 달러를 보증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트럼프 시대의 새로운 디지털 본위제는 알더블유에이를 기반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보증하는 이런 새로운 구조로 재편되고 있는 중이라는 거고, 이 중심에 있는 코인이 바로 조금 전에 차트 보여드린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지금 이 해당 종목은 해외 주요 거래소에도 상장되어 있고 업비트에도 지금 상장 예정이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 중인 만큼 계속해서 고래들과 기업들의 매수세가 끊이지 않고 있거든요. 아직 개인들에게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바로 지금이 적절한 매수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당 종목의 경우에도 제가 좀 힘겹게 찾은 정보임에도 불구하고 영상에서 바로 공개를 해버리니까 유료방을 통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정보를 팔아먹는 업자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일팔육 팔삼이일로 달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와 리포트 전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예, 해당 코인으로 이천이십오 년 저와 함께 기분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지금까지 정선생이었습니다.